예, 안녕하십니까. 칠곡 꿀잼 농장 이상열입니다. 오늘은 3월 20일, 어저께 유튜브 영상에 올렸는데 오늘 이제 왕대 이충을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하는 것은 테스트용이기도 하고 제 봉장에서 이제 첫 번째 분봉시키는 이제 교미상입니다. 여기서 나오는 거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이제 날짜나 벌량이나 새로 또 감을 한번 잡고 요렇게 이제 아마 제리 이충 같은 경우에는 21일이나 22일 날 정도에 제리 이충이 첫 들어가지 싶습니다. 오늘 접수 상황을 보고요. 자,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왕롱. 이래 왕대 틀에 왕롱을 꽂고 1차적으로 벌통에 이어서 청소를 한번 시켰습니다. 여기에 왕롱 우에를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밀이 살짝살짝 묻어가 있지. 이거는 꿀벌들이 청소를 다 하고 나서 밀을 살짝 발라 놓은 것입니다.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한 후 오늘 이제 왕뜰 이제 충판을 찾아왔습니다. 충판을 찾아왔는데 요 이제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덮어놨습니다. 젖은 수건으로 일단 이 충판을 찾아와서 한쪽 면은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여기 알이 다 나아져가 있고요. 지금 왕대 40개 정도만 뜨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요거를 이제 뒤집었습니다. 뒤집어 보시면은 40개 정도 뜰 것 같으면은 실질적으로 충판이 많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지금 기후가 좀 맞지 않아서 갑자기 비가 계속 오고 추워져 갖고 여기 지금 충이 잘 보이십니까? 충과 알이 같이 있는 충판입니다. 요런 거를 이제 이충을 하는데 왕대에는 지금 젖이 좀 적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이제 작년에 저기에서 아주 제리로 우수한 성적을 냈던 저 벌이기 때문에 요걸로 원래 첫 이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화면이 좀 많이 이제 확대시키네, 흔들리네. 예, 그리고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은 봉장 이제 제리 생산하는 거 이런 거를 항상 청결하기 하기 위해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이제 로얄 제리 채취라든지 이런 거 소독구입니다. 소독구. 소독을 할 수 있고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원래는 한 개 더 구매를 했죠. 자, 요 자외선 살균 소독기에 제리병을 다 씻어서 이렇게 1차적으로 다 소독을 합니다. 다 소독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로얄 젤리라든지 왕대 이런 거를 참 깔끔하고 청결하게 생산하셨으면 합니다.
이상 칠곡 꿀잼 농장 이상열이었습니다.